이번 영상에서는 아디다스와 나이키의 가성비 슬리퍼를 소개합니다. 여름 코디에 필수적인 아쿠아 슈즈와 샌들까지 함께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시원한 아쿠아 슈즈 샌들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9% 할인으로 16,920원에 득템하세요. 발 건강까지 생각한 Modern Fashion 슬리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남성 슬리퍼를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활동적인 아쿠아 샌들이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남성 슬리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비죠오피스 디자인으로 멋스러움을 더하고 이중창으로 편안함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스토리원 남성 데일리 슬리퍼, 지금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심플함을 모두 갖춘 엑스자 디자인으로 멋진 여름을 완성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나이키 오프코트 슬라이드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시원하고 가볍게 발을 감싸는 남성 슬리퍼가 단돈 19,900원에 당신을 기다립니다.